안녕하세요. 정씨아줌마예요. 오늘은 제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은 지 그 다음날 이틀 되는 날인데, 제가 저번에 증상이 나타나면 다시 알려드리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찍게 됐는데, 사실 지금 좀 몸이 그렇게 막 정상 컨디션은 아닌 것 같아요. 어제는 맞은 당일날에는 괜찮았거든요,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애들 오후에 그 미용실 예약이 돼 있어서 거기도 차 태워주고 시내도 나온 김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해도 아무런 그 주사 맞은 어깨도 괜찮았고 아무런 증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괜찮나 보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녁이 되니까 약간 뭐라 그럴까, 몸살 초기 그런 기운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밤부터 몸에 열이 나기 시작했는데 잠을 못 자고 약을 못 먹어야만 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몸에 열이 나가지고 이불을 계속 차면서 자고, 그러면서도 또 몸은 춥고 계속 좀 몸이 약간 욱신욱신 하면서 그 상태로 이제 아침이 됐는데 머리가 되게 띵하고 그리고 속이 좀 미식겁고 그리고 주사 맞은 부위가 쑤시고 좀 아프고, 근데 그게 못 참을 정도는 아니에요. 못 참을 정도는 아닌데 이게 몸살 감기가 올 때 살짝 그렇게 몸이 으실으실하고 춥고 미식겁고 머리가 좀 띵하고 아프고 가끔씩 이렇게 막 그 머리에 쨍하고 칼날같이 이렇게 이런 게 그런 느낌이 오는 상태로 이게 지금 오후인데 그 상태로 계속 지금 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제는 그냥 노멀이었고 보통이었고 오늘은 확실히 이게 맞은 증상이 나타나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아스트라제네카 그 사이드 이펙트 보니까 그런 증상이 있더라고요. 메시꺼움, 통증, 늘어짐, 우울함, 이런 게 있어서 그냥 그렇구나 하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정도가 심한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좀 추워가지고 집도 보일러도 엄청 틀고 목도 좀 까슬까슬한 것 같기도 하고 좀 기분 탓인지 이게 진짜 그런 증상이 있는지 솔직히 정확히 말을 못 하겠어요. 근데 좀 그런 증상이 있어서 어쨌든 그래서 목도 좀 집에서도 그 목도리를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다행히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심하게 앓는 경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좀 가볍게 몸살 초기 증상은 있더라. 나중에 혹시 지금 한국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 중지된 상태라고 들었거든요. 뭐 혈전 문제도 그렇고, 그리고 덴마크 같은 경우는 지금 아예 아스트라제네카 올스톱해서 아스트라제네카는 안 맞겠다고 하는 상태라고 들었는데, 저 영국은 사실 거의 아스트라제네카 맞고 있거든요. 그런데 특별히 뭐 문제 아주 예민한 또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또 그런데 보통 여기서는 다 거의 아스트라제네카 맞아요. 근데 뭐 그런 얘기가 하도 매스컴에서 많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아 그래도 기왕이면 화이자나 다른 걸 모더나나 다른 걸 맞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아 그래도 나도 좀 다른 거 맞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맞고 났더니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서 뭐 물론 안 괜찮은 분도 계시겠지만, 그래서 특별히 아스트라제네카 맞는다고 걱정 안 하셔도 한국 분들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여튼 저는 좀 오늘 몸이 안 좋아가지고 뭐 근데 몸이 안 좋다고 또 다 나쁜 것만은 아니라더라고요. 왜냐면은 몸이 안 좋다 그랬더니 우리 쌍둥이 아들들이 <laughs> 청소도 다 하고 설거지도 다 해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딱 일만 하고 아니면 그 외의 시간은 계속 침대와 한 몸이 되어서 그냥 막 두리뭉실 이렇게 뭉개고 하루 종일 그러고 있었거든요. 보내고 있으니까 뭐 애들이 엄마 괜찮냐 막 이렇게 또 챙겨주니까 또 나름 또 아픈 묘미가 있네요. 하여튼 뭐 저는 그렇게 그러고 지금 저녁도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당분간 몸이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뭐 안 하고 뭐 테이크아웃을 시켜가지고 먹을 생각이에요. 오늘은 Chinese takeout 저희 동네에 괜찮게 하는 데 있거든요. 그거 시켜가지고 같이 저녁에 먹을 생각이에요. 힘이 없었는데 그거 시킬 오더를 하고 났더니 갑자기 힘이 돋네요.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꺼내! 갑자기 엄마가 힘이 없었는데 이걸 보니까 힘이 나는구나. <laughs> 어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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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휴, 뜨거. 이거 다 먹을 수 있나?
Yeah, obviously. If we can't, then we'll just eat it later.
오리야, 오리야, 우유 좀 넣어줘.
Alright. Oh wow, this smell.
Where's yours? No, this is, I knew this is a bamboo.
뭐? 아, 그래?
Did you get Coke?
어, 여기 있잖아.
This is
This is
Different
차메인하고 볶음밥은 하나씩 저쪽으로 와.
Yeah. Oh, this is the curry. Yeah.
응.
Oh,
커리 너 네가 먹어. 근데 다 먹을 수 있겠어?
probably.
Oh, that is a strong smell.
배 엄청 고파?
Yeah, it is. Oh, it is.
응. 볶음밥. 이렇게 여기다 먹을까? 응. 커리 여기다 놔.
Oh, curry.
I want the egg fried rice.
Egg fried rice 여기.
Please.
많이 먹어. 다 먹을 수 있어? 배고프니까?
Hungry.
My appetite has
Oh, I'm not that hungry yet.
왜? 너 또 뭐 먹었길래?
I don't know.
여보 휴지 좀 줘. 갑자기 엄마가 힘이 없었는데 갑자기 음식을 보니까 힘이 확 수저로 우리야.
Oh, there's no rice. I thought it was.
Rice는 없지. 밥 줘?
Yeah.
밥 여기다가 먹으면 되잖아.
Yeah. Bro, look, can cook.
당연하지.
Is it good?
No, eat it. Try it.
아니 싫어.
Well, just
익었어.
it's like really springy.
부드럽단 소리지?
No, it's springy. It's like a what's that thing called?
스프링이가 뭐야?
A really expensive fish thing. It's like that texture.
그러면
It's springy. That's not cooked.
얘네가 뭐 부드럽게 뭔가를 한 거야.
It's not soft. I told you.
Jeez, calm down.
아니야.
Is that cooked?
Oh,
Thank you. Whoever bought this. Oh, Mum.
그거 받아왔어?
oh,
새로운 메뉴?
Yeah.
가격을 비교해보자.
£3 more.
그러니까 좀 왜?
nothing. I'm gonna say, oh my god, you saved 2 pence. Wow.
야, 3파운드야.
£3 more. So she actually spent more. So, you know.
이게 보복 소비라는 거야. 너 보복 소비, revenge consume이 뭔지 알아?
뭔데?
응?
뭐에 대한 보복인데?
아니, COVID lockdown으로 돈을 못 썼잖아. 어? Revenge consume. 응?
Chicken crispy. The one.
그랬지야?
Mm.
맛있겠네.
Mm.
먹어. 많이 먹어. 넌 맨날
그리고 커리는 처음 사보는 것 같다? 응.
처음 사봐. 맛있어?
Mm.
닦으면서 먹어. 이게, 아, revenge 그거야? 복수야? 복수 열전이야?
뭐야? 이거 콜라를 너 혼자 먹어, 임마.
Oh, I thought it was just. <laughs>
매너가 깡이야.
그래, 형이, 응? 사왔는데.
Did you?
딱 컵이랑 저거를 해가지고
With your money?
아유, 심부름을 했잖아.
싹 서브를 해야지.
Here you go.
아유, 엄마가 새끼 여기 있어. 눈 있잖아.
Oh.
이건 뭐, 이게 뭐야?
이거 bamboo
아,
You have a tissue?
먹어. 야채니까.
Actually, I'm gonna change.
그러고 보니까 제대로 된 야채가 없구나.
이게 야채야.
Yeah, but it's like fresh. Like cooked as well.
파초이 뭐 이런 거.